안녕하세요. 하늘보고입니다. 오늘은 서반과 입변의 대결로 준비해 봤는데요. 발전 가능성, 또 어떻게 변화하느냐, 그런 건 나름대로 좀 공부거리 될 만한 거 준비해 봤는데요. 보겠습니다. 예, 1번은 서반사피인데요. 요 정도 보면은 서반사피 느껴지시나요? 이분 배불뚝이성으로 잘 생겼죠? 그리고 이제 이쪽 기부 쪽에 조금 무늬가 보이죠. 근데 올 신화 잘 나왔어요. 햇빛을 보면서 아마 조금 더 색이 화려해질 것 같은데요. 요 친구는 불행하게도 뿌리가 약해요. 그래서 제대로 발전을 못했는데 팻말에도 지금 저 뿌리가 각게 표돼 있죠. 지금 요 잘린 쫑대에 뿌리 한 가닥 있고요. 요 구축에 뿌리 한 가닥 있고 신화에는 아직 뿌리도 안 내렸어요. 요거는 공부 삼아서 요런 거 보시면은 요 사이드로, 특히 사이드로 밀린 요런 무늬 보시면은 아, 저거 서반 아니면 산반이겠구나 하고 그렇게 추측해 보시면은 거의 맞을 거예요. 참고하시고요. 요거는 뿌리가 너무 부실해서 요거는 상품으로서는 부적합할 것 같아요. 좋은 공부거리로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예, 2번은 극황서반입니다. 극황서반. 구축에는 잘 모르겠어요. 구축에는 잘 모르겠는데 신화가 이렇게 기가 막혀 나왔네요. 색감이 점점 더 화려해지고요. 눈에 쏙 들어와요. 하여간 이게 또 나나는 재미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. 예, 2번 서반, 요거는 5만원 갈게요. 그리고 이제 3번은 이게 명품 기질이 풀풀 풍기는 백서반인데요. 이것도 역시 뿌리가 좀 별로 좋지 않아요. 뿌리만 좋으면 이건 꽤 고가의 난으로 갈 수 있는 친구 같아요. 저쪽 뒤쪽에는 무늬가 없더니 어느 날 이 속장에 요게 이렇게 백으로 싹 올라와서 사람을 흥분시키더라고요. 그리고 소멸이 안 돼요. 요쪽에 올 전진 쪽은 좀 많이 발전했죠. 무늬도 잘 나오고요. 이게 처음부터 햇빛을 잘 주면 어느 정도까지 발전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요. 요 3번 백서반 명품 기질은 다분한데요. 이것도 역시 뿌리가 썩 좋지는 않아요. 그래서 이제 고생고생하고 있는 친구거든요. 벌써 우람하게 잘 자랄 친구인데 기질은 확실히 느껴지시죠? 예, 요 3번 백서반, 요것도 5만원입니다. 그리고 이제 4번은 입변인데요. 입은 좀 약간 얇은 듯한데 입이 아주 잘생겼어요. 무광은 아니고, 요런 신화에, 요런 난에서 전지촉도 약간 배불뚝이성으로 잘 나왔죠. 요 친구가 어떻게 될지 발전 가능성은 무궁무진하다고 느껴지는데 아직은 그냥 기대품 정도 수준이에요. 그래서 잘생겼어도 요 4번 기대 입변 4만원 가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5번은 장단엽.
이게 10만원부터 내려와서 영 안 나가더라고요. 그래서 마지막에 여러 개 중에 요거 하나 안 나갔습니다 하고 반납하기가 좀 면구스러워서 제가 체포해놨던 친구예요. 근데 이 친구는 정말 좋은 친구인데 여러분들의 선택을 끝내 받지 못하네요. 재난이 되려고 그랬던 것 같아요. 이렇게 보면 쇠엽 같기도 하지만 이게 굉장히 광엽이거든요. 나사지가 없는 게 흠이라면 흠일까요? 끝쪽으로는 살짝 보이기도 하는 듯한데 5만원에 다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6번은 환엽인데요. 괴물 환엽이라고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이런 잎 같은 경우에는 잎폭이 15mm 정도 되죠. 요 구쪽 보면 대단하잖아요. 근데 이게 크게 인기가 없었어요. 근데 이제 올 신화도 이렇게 보니까 이제 틀을 잡아가더라고요. 뒤쪽 보면 그렇게 대단한 것 같지는 않은데요. 여기 세 번째 촉부터는 대단하게 나왔잖아요. 올 신화도 이 정도면 잘 자란 거고요. 저는 비벼 관리를 잘 못하니까 요 정도인데 잘하시는 분들 가시면은 이거보다 더 넓어지겠죠. 그러면 이거 어느 전시회 가도 전혀 손색 없고 남의 눈길을 충분히 많이 끌 거예요. 자, 어떠셔요? 요거는 얼마 갈까요? 예, 요 환엽은 15만원 갈게요. 자, 어떠셨어요? 서반과 입변의 대결. 입변 쪽이 좀 우세해 보이죠? 이 친구 덕분에 그런 것 같은데 어쨌든 정말 난 묘하고 재미있습니다. 사랑해 주세요. 예, 여러분들 오늘도 모두 모두 즐거우시고요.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